어.
D J 벤지님 그리고 세상 완벽한 이삭 오빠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잠깐만, 왜 이 형은 세상 완벽한 거고 난 그냥 디제이야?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너무한 거 아니에요? 나도 좀 어? 뭐 우주 최강 텐션인가 무엇인가.
우주 세상 <laughs> 우주 최강 텐션.
어, 맞아. 아, yes.
오케이.
아, 휴, 휴, 제 고민은 이삭 오빠를 볼 때마다 너무 멋있고 귀엽고 완벽해서 일상생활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. 아, 정말 이럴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삭 오빠, 안 멋있는 척이라도 해주세요. 휴, 그래도 너무 멋있겠지만, 흠. Um,
I thought this was a 고민 상담.
I'm having problems living normal life because you're so handsome, is the letter.
<laughs> Thank you. I feel very blessed. Really. Because I actually never heard like 작년에 슈퍼밴드 하면서 처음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외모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많이 듣는 게 살면서 처음이어가지고.
네. 그죠? 거짓말 처음 들으시죠?
그니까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되게 마음이 항상 야, 이 사람들이 나한테 진심을 얘기. <laughs> And I, I really feel blessed. Thank you. Thank you. Yeah.
어, 형, 나쁘지 않아요.
감사합니다.
지금은 좀 그래요.
지금 좀 그래?
근데 나도 지금 좀 그래. 우리 둘 다 지금 조금 그래.
<laughs> 그치?
근데 이제 지금 뭔가 좀 꾸며야 된다.
응.
We gotta actually like, you know, play the part.
음.
그러면 이제 괜찮지. 나쁘지 않지.
Yeah.
You know, get a jacket, you know, get those muscles.
근데 원래 본판이 좀 괜찮아야 되는 거 아니야, 원래?
아니요?
So we still have a lot to go. A lot like 가, 알았어. 자.
형, 이건 노력해서 좋아질 수 있는 게 아니야, 형.
그래, 알았어. 아, 오늘 아침에 피부과도 갔다 왔는데 오케이.
아, 진짜?
실패.
압출했어?
<laughs> 나, 나 had this like 홍조 stuff in my like 얼굴 약간.
어.
So I was trying to get rid of it.
오늘의 티엠아이입니다. 네, 넘어갈게요.
예. 오케이, 티엠아이. 자.